안녕하세요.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플랜트 씨앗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람들이 아이스플랜트를 알아보시는 분은 알아보시더라고요. 지금 이런 것은 씨앗이 덜 연그렀어요. 꽃이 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아요. 되지 않고 이렇게 여기가 빼짝 말라서 조금 오그라졌는 거, 이런 것들이 이제 씨가 완전히 연근 상태거든요. 사이즈가 이거하고 비교했을 때 엄청 작죠? 이렇게 연글어서 말라서 오그라져서 그렇습니다. 씨앗을 빼보면은 이렇게 먼지같이 보여요. 혹시나 여러분들도 양귀비 씨앗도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양귀비 씨앗처럼 작아요. 양귀비 씨앗도 먼지처럼 그렇거든요. 지금 이렇게 마른 것들은 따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씨앗이 흘러서 날아가 버리거나 그렇게 한답니다. 또 이 화분을 관리를 물을 거의 주지 않고 관리를 했어요. 요즘 온도도 많이 올라가는데 물을 주지 않고 관리를 했더니 씨앗이 빨리 연그런 것 같습니다. 이거 한 개에서, 이거 한 송이에서 씨앗이 한 5, 60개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아이스플랜트 씨앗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거를 알아보시더라고요. 오, 이거 아이스플랜트네 하고 알아보신 분도 계세요. 그마에 이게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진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당뇨 있는 분이 알고 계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얼핏 보면은 이게 여기 입구에 막 자주색이 있는데 이것은 씨앗이 아니고 씨앗을 감싸고 있는 부분입니다. 이것을 자르고 안에 씨앗이 있어요. 제가 심은 지 1년 만에 작년 여름에 이거를 심었거든요. 근 1년 가까이 한 10개월 정도 됐겠다. 1년 만에 이 아이스플랜트 씨앗을 채취합니다.
이 씨앗이 조금 고가거든요. 씨앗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나눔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막 씨앗을 다 까가지고 보관하기는 곤란하고 그냥 송아리채 이렇게 보관했다가 방문하시면은 제가 한 송아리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덜 말란 것은 이렇게 얼음이 배긴 것처럼 아주 영롱하게 크리스탈처럼 보여요. 네, 오늘은 아이스플랜트 한번 구경했고요. 지금 여기 이렇게 막 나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저번에 궁금해서 한번 이렇게 씨를 잘라서 흩어봤는데 아이스플랜트 모종이 지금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들을 또 이제 옮겨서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아이스플랜트 씨앗도 보고 이제 고목이 돼서 늙은 모습도 한번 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